결혼한 지 1년 정도 된 동갑내기 부부입니다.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시댁에 자주 가지는 못합니다. 둘 다 주 6일 교대 근무를 하고 있고 쉬는 날은 집에서 충전하는 편이에요. 결혼하고 친정 시댁 둘 다 추석 설에만 가서 딱 두 번씩 갔네요. 며칠 전 어머님께서 전화가 왔는데 너무 안 오는 거 아니냐고 명절에만 오냐고 섭섭하다고 말씀하시길래 주말에 시댁에 가기로 했습니다. 주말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남편 회사에서 급한 일이 생겨 남편은 못 가게 됐어요. 이미 간다고 말씀을 드려서 어쩌나 했는데 남편이 사정사정을 하네요.
여보, 혼자라도 다녀오면 안 될까? 아, 진짜 미안해. 근데 우리 엄마에게 간다고 말해놔서 기대하고 계실 텐데 안 가면 진짜 좀 그런데. 여보, 혼자서라도 가면 안 돼? 가서 외식한다 생각하고 밥만 먹고 와주라. 응?
아, 알겠어. 나 혼자 갔다 오지 뭐. 혼자 시댁으로 갔습니다. 도착하기 10분 전쯤 마트가 보이길래 전화를 드렸습니다.
띠리리리링. 여보세요?
어머니,
어, 아가.
근처 마트인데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사가려고요.
아니다. 안 사와도 된다.
저 혼자 가는데 뭐라도 사갈까 해서요.
아, 너 혼자 와?
네네, 그이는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못 온대요.
아, 그래. 그럼 퐁퐁이랑 고무장갑 좀 사다 줄 수 있니? 마침 다 떨어져서.
네, 남편 없다고 하니 갑자기 말투가 달라지셔서 내가 예민한가 하고 넘겼습니다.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이다. 얼굴 익겠다, 익겠어.
<laughs> 아, 자주 못 와서 죄송해요, 어머니. 저희가 먹고 사는 게 바빠서요.
그래, 그래. 아범은 못 오면 너라도 오늘처럼 혼자 오거라. 아범은 일하느라 바쁘잖니.
어머니, 저도 회사를 다녀서요.
아범이 일하느라 힘들지. 배고플 테니 얼른 밥 먹어라.
네, 네. 상으로 갔더니 밥상에 찬밥에 쉰김치만 달랑 있네요. 띠용.
배고플 테니 얼른 먹거라.
하하하. 당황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안 와서 섭섭하다고 하시더니 반찬이 흰김치만 있다뇨? 더 황당한 건 옆에 소불고기를 재워둔 게 있더라고요. 굽지 않고 재워져 있었어요. 아, 고기도 있네요.
아, 이건 우리 아들 오면 구워주려고 아침부터 꺼내서 해동했는데 다시 냉동실 넣어야지.
차라리 숨겨두던가 하지 냉동실에 넣는다고요? 대놓고 이렇게 아들만 구워주라고 했다고 하시니까 진짜 황당하고 서러웠습니다. 먹는 걸로 차별받으니까 더럽고 치사하고 그래서 밥 안 먹는다고 하고 조금 앉아있다가 바로 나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남편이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 집에 있어? 회사 간다며.
어, 왔어. 회사 갔었는데 생각보다 금방 끝나서 저녁 먹고 벌써 온 거야?
저녁은 무슨 먹을 게 있어야지 먹지.
왜? 엄마가 오면 맛있는 밥 준다고 했는데 저녁 안 먹었어?
맛있는 거 주신다고 했다고?
하...
왜? 무슨 일 있었어?
어머니가 찬밥에 쉰김치만 달랑 식탁 위에 올려두고 먹으라고 하시던데 그래서 너무 서운해서 그냥 밥 안 먹는다고 왔어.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너가 밥도 안 먹고 오면 어떡해. 우리 어머니 서운하시겠다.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진심이야?
반찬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엄마가 우리 온다고 뭐 진수성찬이라도 차려야 돼? 그리고 우리 집 신김치 진짜 맛있어. 나도 밥에 물 말아서 신김치장에서 많이 먹었어.
아니, 당신 오면 주려고 소불고기 재워 드셨더라. 근데 나만 오니까 그거 나 안 구워주고 다시 얼리신다고 하시던데? 근데 반찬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그냥 옛날 분이셔서 그런 거지. 고기는 남자 있어야 먹는다고 생각하신 거고. 그렇다고 너가 그냥 오면 우리 엄마 너무 민망하잖아. 밥을 안 먹고 오면 어쩌냐, 참나.
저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남편 앞에서 바로 저희 엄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앞으로 우리 남편 우리 집 가면 찬밥에 쉰김치만 주면 돼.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마. 오늘 시댁에 갔더니 나 먹으라고 그렇게 차려주시더라. 근데 남편이 그럴 수도 있대. 난 앞으로 평생 시댁에서 쉰김치만 먹을 것 같아. 엄마도 내가 시댁에서 받는 것만큼 해주면 돼. 엄마, 내 말 알겠지? 기억해둬. 다시 또 전화할게. 전화를 끊으니까 남편 표정이 사색이 되었네요.
야, 장모님께 그렇게 전화를 드리면 어떡해. 나를 뭐라고 생각하시겠어. 아, 진짜.
왜? 그럴 수도 있다며. 그럴 수도 있는 일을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
아니, 그걸 왜 굳이 전화를 해서 말씀을 드려.
그럴 수도 있는데 왜 너가 다 한다고 생각하니 황당해? 나 앞으로 만나는 사람들 전부에게 시댁에서 밥상 그렇게 받았다고 다 말하고 다닐 거야.
뭐?
왜? 그럴 수도 있는 일이니까. 이거 말한다고 설마 사람들이 어머님 욕을 하겠어? 별거 아닌 일이잖아. 그랬더니 그제야 남편이 싹싹 빕니다. 잘못했다고 자기 생각이 짧았다고 비네요.
아, 덥다 더워. 이것만 하면 끝나네. 휴, 이게 뭐지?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시댁 가서 왜 나만 고추 따고 있는 거야? 어머니, 고추 다 땄어요. 이거 여기 두면 되나요?
어, 그래. 거기다 두어라.
휴, 아, 네. 아버님이랑 남편은 어디 갔어요?
여보, 이것 봐. 대물 낚았어, 대물.
어, 여보, 낚시 다녀왔어?
크아, 손맛 죽인다. 덕분에 일찍 끝났네. 이거 손질해줘. 매운탕 먹자. <laughs>
휴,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다 노는데 저만 고추 따고 음식하고 설거지했네요. 첫 명절이고 다음날 친정 갈 생각하며 꾹 참았습니다. 그런데 참지 말 걸 그랬어요. 한밤 자고 추석이 되었습니다. 오전에 차례를 드리고 가족들이 다 같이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맛있다. 우걱 우걱 우걱.
저희 점심 먹고 친정 올라갈게요.
응? 아니 왜 벌써 가?
지금 올라가야 저녁에 도착하거든요.
아유, 곧 너 시누이도 올 거야. 보고 가야지.
그래, 여보. 우리 동생 좀 보고 가자. 언제 보겠어.
지금 가야 저도 친정 식구들이랑 친척들을 볼 수 있어서요, 어머니.
아니 그래도 첫 명절인데 시누이는 보고 가야지. 너네가 왜 그러니?
여보, 조금만 있다 가자.
아니, 나도 친정에 가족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진짜 말이야, 방구야. 네, 어머니.
띵동.
엄마, 나왔어.
어이구 우리 딸 어서 와. 명절에 얼굴 보니 너무 좋다.
어서 오세요.
엄마, 바로 외할머니 댁 가는 거 맞지?
어 그래, 얼른 가자. 지금 가면 저녁 시간 맞출 수 있겠다. 음식 다 해놨으니까 가서 맛있는 거 먹자.
네? 지금 어딜 간다고요?
어, 여기서 조금만 가면 외할머니 댁이야. 다 같이 인사드리면 되겠다. 너무 좋네.
가서 다 같이 저녁 먹고 하면 얼마나 좋니? <laughs>
여보, 어떻게 된 거야? 시누이 보고 바로 가야지. 갑자기 외할머니 댁은 무슨 얘기야?
아, 그게 우리 원래 추석 저녁에 근처에 있는 외할머니 댁에 인사드리고 저녁 먹고 한밤 자고 와. 얘기 안 했나?
뭔 소리야, 그럼. 난 친정 언제 가?
아, 그게 오늘은 어차피 늦었잖아. 내일 아침에 가자. 응? 얼마나 사신다고. 온 김에 뵙고 가자.
어머나, 주둥이로 밥을 안 처먹고 주둥이로 똥을 싸고 있네. 이미 시간도 늦었기도 하고 분위기에 휩쓸리다 보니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남편 외할머니 댁 가서 한밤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우리 딸 이제 명절 남은 기간 뭐하니?
이번 연휴 길어서 나 태국 여행 잡아놨어.
여보, 난 간만에 얘랑 낚시 좀 다녀올게. 아, 어제 손맛 최고였어.
여보, 낚시 간다고? 우리 집 안 가?
<clears throat> 아가, 그거 간만에 부자간에 오붓한 시간 가지려고 한다.
그래도 저희 어머니도
예, 어차피 명절 다 지났잖니. 이제 와서 가도 사람도 없을 텐데 그냥 다음 주말에 인사드리렴.
아니, 지금 누구 때문에 명절이 다 지났는데요.
그리고 고추도 아직 덜 땄잖니.
네?
내가 허리가 아파서 저기 남은 2일 동안 고추 따면 거의 다 따겠다. 저것만 따주고 서울 올라가라.
네? 이게 뭐야? 첫 명절에. 아니, 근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남편 놈은 낚시 갔는데. 아니, 이 시베리안 허스키 개나리 십장생들이 진짜. 아, 진짜 개빡치네. 남편 머리채를 뽑을 수도 없고 이거라도 뽑아버려야겠어. 남편 새끼 집에 오기만 해봐. 고추도 고추만한 게. 아, 몰라. 집에 갈 거야. 너무나도 빡쳐서 즉시 운전해서 올라왔습니다. 시어머니 남편한테 전화가 계속 오네요. 다 사뿐히 씹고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다음 명절에는 저희 집 먼저 가려고요. 남편도 똑같이 시킬 거예요.
출산을 곧 앞둔 여자입니다. 남편과 산후조리할 것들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여보, 산후조리원에서 준비할 것들 다 챙겼지? 내가 어제 말한 건 했어?
어, 아, 맞다. 그거 깜빡했네.
그거 좀 챙기라고 했잖아. 이제 내일이 예정일인데 뭐 하는 거야? 띵동. 누구지?
어, 엄마다.
뭐? 갑자기? 어머니, 안녕하세요.
엄마, 어서 와.
우리 아들 잘 있었어?
그게 뭐야?
애기 키우려면 힘들잖니. 보약 한 첩 해왔다. 아, 어머니 감사해요. 근데 제가 모유 수유할 거라 아무 한약 먹을 순 없는데. 뭐? 이거 우리 아들 거야. 직장 다니면서 애 키우면 얼마나 힘든데. 남자 몸에 좋은 거로 꽉꽉 채웠으니 이거 먹고 힘내, 우리 아들. 넌 집에만 있을 건데 보약이 뭐 필요하니?
와, 역시 엄마밖에 없네. <laughs>
아, 네. 보약 가져왔다고 해서 당연히 제 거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남편 거라네요. 민망하기도 하고. 아니, 보통 산모한테 보약 지어주지 않나요? 제가 뺏어 먹을 거라 생각했는지 산모가 먹을 수 없는 약재료만 해오셨네요. 남편은 눈치도 없고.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진짜는 출산 후였습니다.
응애.
다행히 우리 아기는 건강하게 잘 태어났습니다. 정말 세상 다 가진 기분이었어요. 근데 그 좋은 기분이 순식간에 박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보, 수고했어.
고생 많았다, 아가.
올케, 애기 보고 왔는데 너무 예쁘다.
근데 뭐가 주렁주렁 많니? 몸이 안 좋니?
제왕절개해서 그래요.
뭐? 제왕절개? 왜 그걸 했어? 너 제정신이니?
네? 그게 문제가 되나요?
그거 애한테 얼마나 안 좋은데 벌써부터 모성애가 없어서 어쩌려고 그러니?
아이 낳자마자 시어머니가 한 말이 모성애가 없대요. 제왕절개로 지치고 힘든데 시어머니의 정신공격까지. 진짜 기운 빠졌어요. 다 이유가 있는데 말이죠. 어머니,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제왕절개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에이, 그래도 제왕절개보단 자연분만이 좋은데. 우리 애들은 자연분만해서 튼튼하잖아.
여보, 애기용품 내가 말한 거 다 주문했지?
아, 그래. 그거 누나한테 싸게 사기로 했어.
어? 뭘 산다고?
아, 우리 애기 쓰던 거 있는데 싸게 팔기로 했어. 자원도 아껴 쓰고 얼마나 좋아.
싸게 판다고요? 아, 근데 우리 애기는 남자고 형님 애기는 여자애잖아요. 그리고 초등학생 아니에요? 그럼 8년은 된 건데.
에이, 아기용품인데 남녀가 어딨어. 그리고 전에 보니까 쌩쌩해. 이것 봐.
어머나, 저 잡것들 어쩌면 좋지? 귀신이 잡아갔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우리 애기 생각해서 착한 생각, 착한 생각. 휴, 아직 마취가 덜 풀려서 그런가 좀 피곤하네요. 저기, 이제 좀 꺼져주지 않을래? 시엄마랑 시누이는 둘이 뭔 얘기를 그리 많이 하는지. 출산 다음 날이라 피곤하고 아픈데 볼일 다 봤음 그냥 좀 집에 가지 눈치도 없습니다. 남편은 스마트폰 처하고 있네요.
그래, 집엔 언제 들어가니?
산후조리원에서 2주쯤 있어요.
뭐? 요새 그게 얼마나 비싼데 2주나 있어. 내가 돌봐줄 테니 하루 이틀만 있다가 나와라.
네?
엄마 와서 봐주게? 그럼 나야 좋지.
남편 놈아, 너 미쳤니?
우와, 엄마가 돌봐주게? 진짜 짱이다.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어, 진짜. 와, 진짜 대박.
<laughs> 엄마 최고.
어머님, 산후조리원 비용 저희 부모님이 이미 다 내주셨어요.
아, 그러니? 그럼 내가 2주 후에.
친정 어머니가 와주기로 했으니 그리 아세요. 그리고 형님,
응, 응?
우리 아이 용품은 다 새 거로 제가 생각한 거 살 거예요. 그리고 여보, 중고 산단 소리 앞으로 한 번만 더 하면 너 앞으로 우리 애 못 볼 줄 알아?
응? 아니, 갑자기 뭔 소리야?
글자 그대로야. 그리고 어머니, 제왕절개 안 하면 잘못하면 저랑 애 둘 다 위험해지는데 아까 하신 말씀 나중에 애 다 크고 하실 수 있으세요? 잘못되면 책임지실 거냐고요? 아니, 넌 좋은 날 뭐 정색하고 그러냐? 아니, 그리고 아닌 말로 제왕절개하면 나중에 애 성격도 안 좋아지고. 아, 진짜? 우리 애 태어나자마자 그게 할 소리세요?
연애 시간 끝났습니다.
여보, 당신은 잠깐 남아있어.
어, 어,
야, 너 오늘 했던 말 우리 부모님 들으면 어쩔 것 같아?
어, 아니, 그게,
나도 귀한 집 딸이야. 오늘 너랑 너희 집안 식구들 선 넘은 거 나중에 다 우리 부모님 집 앞에서 네 입으로 다시 말해야 할 거야. 너희 집안은 어떻게 예의랑 상식도 없고 뭐니 대체?
어, 여보.
나가. 집에 가서 너희 집안 식구들이 뭔 잘못했는지 반성하고 있어. 우리 아이 욕하는 순간 꼭지 돌아보려는지 마음속에 있는 말 전부 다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잘한 것 같아요. 마음에 담아두면 병났을 거예요. 다행히 우리 애는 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여러분, 명절 때 가족들이 모이면 꼴도 보기 싫은 사람이 있나요? 전 30여 년간 형님이 그랬네요. 그때가 언제였나? 30년 전쯤인가? 형님과 제가 같은 해에 아기를 낳았을 때가 시작이었네요. 형님, 고생하셨어요. 몸조리는 잘 하셨어요?
응, 괜찮아. 근데 동서, 이번에 딸 낳아서 어떡해? 우리처럼 아들이어야 하는데 불쌍해서 어째?
네?
그렇잖아. 옛날이었으면 딸이라고 쫓겨났을 텐데. 나는 아들 낳아서 한시름 놨지 뭐야. 아버님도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호호호호.
그때부터 아, 형님은 저런 사람이구나 하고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20년 전쯤이었을까요? 그 사이 전 둘째 아들을 낳아서 이제 아들 자랑은 안 듣게 되었어요. 그때가 저희 딸이 10살, 아들이 5살 때였어요.
<laughs> 그래서 말이야. 이번에 내가 산 그 땅이 2배 올랐지 뭐야. 그거 팔아서 차 바꿨지. <laughs> 근데 동서는 아직도 집도 안 샀어? 그럼 평생 가난해. 나처럼 부동산 공부도 하고 그래.
네, <laughs> 아직 여유가 안 돼서요.
여유가 안 돼도 해야지. 그래야 우리 애처럼 과외도 시키지. 미리미리 공부시켜놔야 나중에 좋은 대학 가. 안 그럼 도련님이랑 똑같이 산다.
우리 아들 영어 하는 거 보여줄까? Hi, my son.
Hello, I'm fine. Thank you and you?
아이고, 우리 애 나중에 외교관 시켜야겠어. 깔깔깔깔깔깔.
명절만 되면 항상 스트레스인 이유가 이래서였어요. 허구한 날 집자랑, 돈자랑, 자식자랑. 아, 그래요. 자랑까진 참을 수 있는데 자꾸 우리 남편이랑 애들 비교하는 게 제일 싫었어요. 그런데 10년 전쯤부터 반전이 있었어요. 우리 딸 대학 입학할 때부터였네요.
아이고, 그래. S대 합격했다고? 우리 집안의 경사다, 경사. 자, 용돈.
고맙습니다. 헤헤.
과외도 별로 안 했는데 수시로 이렇게 합격했지 뭐예요. 허허허허. 근데 형님 애는 어떻게 되었어요? 수능 잘 봤어요?
응? 아, 우리 애는 재수할 거야. 의대 가야 하는데 조금 모자라서 다른 데 다 됐는데 좀 더 높여서 가려고.
에이, 형수님, 의대 가려면 성적이 얼마나 높아야 하는데요. 성적 그렇게 안 나오던데. 그냥 일단 비둘기대라도 보내세요.
어? 전교 1등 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컨디션 안 좋아서 그랬어. 너 우리 애 어떻게 보고 비둘기대 보내라고 해? 내년에 의대 붙을 거라고!
아이고, 매년 전교 1등 한다고 자랑하더니 다 거짓말이었네요. 그간 과외랑 해서 쏟아부은 돈이 어마어마한 걸로 아는데 비둘기대밖에 못 간다 하더라고요. 우리 딸이 S대 가서 그때 제가 기 좀 폈습니다. 형님 마지막으로 본 게 5년 전 추석 때인가? 그때 형님 아들은 살찌고 음침해져선 좀 그렇더라고요. 그새 우리 딸은 회계사 합격해서 취업도 하고 남자친구 인사 오고 우리 아들도 S대 붙었다고 하니 형님 표정이 아주 썩어 가더라고요. 형님 표정 보니 묵은 체중이 싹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아이고, 첫째도 S대더니 둘째도 S대 같구나. 이런 경사가 있나. 자, 너도 용돈 여기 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슨 25살이 벌써부터 결혼이야. 너무 성급한 거 아니야? 직업은 있니?
아, 우리 딸 이번에 회계사 붙어서 비둘기 회계법인 들어갔잖아요. 근데 거기 이사님이 아는 변호사 소개해줬어요.
변호사?
네, 아버지도 로펌 하신다고. 지금 우리 딸 너무 좋아해서 내년에 결혼하자고 난리예요. 허허허허허.
그래? 잘 되었네.
이번에 우리 둘째도 S대 가서 한시름 낫네요. 형님, 아들은 요새 어때요? 아직도 수능 준비하고 있어요?
내년에 군대 가.
아이고, 아들이 하나인데 25살 먹고 대학도 못 가서 어떡해요? 그래도 요즘 대학이 뭐 중요한가요? 대학 안 나와도 다 먹고 살더라고요. 5년 전에 그렇게 형님을 보고 난 이후로 한 번도 명절에 안 오시더라고요. 여보, 형님은 이번에도 안 오셔?
바쁘다고 하시네.
바쁘실 일이 있나? 부동산 많이 오르셨다고 은퇴하신다더니 거기 아들내미는 어찌 되었대?
제대하고 고시 공부한다는 이유로 형이 얘기 안 해주시네.
처음엔 통쾌했는데 형님이 조금 안쓰럽기도 하네요. 그런데 자꾸 명절에 안 오시니 제가 자랑을 못해서 아쉽네요. 자랑할 시간을 안 주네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식 농사 실패하니 표정이 영 안 좋으시더라고요. 저는 딸이랑 아들이 속 안 썩이고 잘 커서 행복하답니다.